안녕하세요. 알로하 채소농장입니다. 큰 규모의 온실을 운영하는 꿈을 꾸고 있는 청년들에게 이 영상을 보냅니다. 저는 사천오백 평의 유리 온실에서 삼 년 동안 파프리카를 키운 재배사입니다. 큰 규모의 온실이 좋으면 저도 추천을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라고요. 저부터가 그렇게 하려고 하겠죠. 하지만 왜 안 한다고 생각합니까? 다른 곳도 한번 물어보죠. 왜 대한민국에서 이 농업 쪽에 뭐 온실 짓는다, 뭐 한다 그러면 보조사업이니 뭐 대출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나오고 잘 해줄까요? 농업에서, 농업에서 특히 정부에서 많이 지원을 해줍니다. 그죠? 예, 큰 규모의 온실을 지어서 거기서 돈을 많이 벌면 그렇게 돈을 지원해 줄 필요가 있을까요? 그렇게 안 줘서는 유지가 안 되니까 그렇게 해주는 겁니다. 그리고 큰 규모의 온실은 고정 인력이 있습니다. 뭐 한 삼천 평 정도 되는 온실이 있으면 그거 혼자 할 수가 없겠죠. 고정 인력이 있어요. 고정 인력이 한 네 명만 쳐도 요즘 인건비들이 다 올라서 숨만 쉬어도 그 온실을 유지하는데 하루에 오십만 원이 들 겁니다. 아무것도 안 심어도요. 그냥 사람들 인건비만 줘도요. 최소 그렇게 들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제 힘드니까 이제 농정원에서 음, 인턴 프로그램 같이 해가지고 이제 대학생들, 어, 농대생들이나 이렇게 와서 실습하고 한다는 명분으로 이제 법인에서 일을 하고 월급의 절반을 지원을 해주고 합니다. 왜 이렇게 해줄까요? 왜 이렇게까지 다 지원을 해줘야 그게 오-, 운영이 되는 온실인데 왜 이렇게까지 해줄까요? 어, 이렇게 안 해주면 마이너스가 납니다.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. 어, 어, 이자 비용만 한번 들어보죠. 어, 삼천 평 정도 되는 온실을 지으려고 하면요. 어, 유리온실은 한 삼십억이 넘게 들어갈 거고요. 비닐 온실로 지어도 한 이십억 정도 들어갑니다. 음, 그럼 이십억이라고 잡아볼게요. 그러면 이십억에 일 년 이자 비용이 얼마죠? 지금 이자가 이 퍼센트죠? 이십만, 이십억이면 이 퍼센트니까 일 년에 사천만 원이네요, 이자가. 그러면 대충 어림 잡아도 한 달에 내야 될 이자만 삼백오십만 원입니다.
아무것도 안 해도 이자하고 그 직원 인건비, 뭐 아르바이트 갖다 쓸 순 없잖아요. 매일매일 똑같은 작업들이 있고 하니까 그런 돈들 하면 어마어마하죠. 거기에 우리나라 이제 겨울은 어, 농사하기 많이 불리한 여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엄청난 난방비며 전기세며 하면 실질적으로 농사가 정말 잘 된다 그래도 여러분이 가져가는 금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, 만약에 잘못된다고 하면은 아, 십 년 동안 단 한 번만 실수를 한다 해도 여러분은 십 년 동안 벌었던 모든 돈을 다 날리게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꾸준히 잘 해 나간다 그래도 아, 온실이라는 게, 음, 계속 노후화가 됩니다. 안에 이제 수많은 전기 배선이라든지 뭐 모터라든지 많이 노후화가 돼서 큰 온실일수록 그거 하나하나 개당의 단가가 굉장히 높아요. 어, 모터 하나도 뭐 그란포스 뭐 X 같은 것만 해도 개당 한 칠백, 팔백 정도 할 겁니다. 그 모터 한 개가 가격이요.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수선 비용이 있는데 큰 온실일수록 장비들이 다 커져서 엄청나게 엄청나게 그 부분들이 비쌉니다. 그래가지고 나중에 되면은 다 감가가 일어나서 그 온실을 대제, 대대적으로 리모델링 하거나 하는 수가 생길 건데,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그 오래된 온실과 땅만 남는 겁니다. 자기가 이제 감당할 수 있는 규모 한 육백 평이 제일 좋습니다. 두 명이서 하기에는 육백 평이 제일 좋고요. 육백 평으로 짓고 그 작은 온실을 최첨단으로 지으세요. 최첨단 온실로 짓고요. 어, 막 특이한 거 막 심으려고 하지 마시고요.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 심으십시오. 뭐 블루베리 같은 거 사람들이 좋아하죠. 근데 대부분 뭐 수입해서 하는 게 훨씬 더 단가도 저렴하고, 어, 그쪽 나라들은 온실 없어도 그냥 노지에 씨만 뿌려도 블루베리 잔뜩 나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먹는 건데 특이하지 않는 거, 일상에서 많이 접하는 거, 그런 것들을 그냥 소소하게, 어, 온실을 잘 지어서 인건비도 많이 안 들고 힘도 많이 안 들일 수 있게 그렇게 농사를 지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